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바바리맨이 불법인 건 다들 알고 있지? 근데 만약에 진짜 중요한 부분은 다 가리고 팬티만 입고 다니면 그건 불법일까 아닐까? 결론부터 말하면 불법은 아니야. 일단 팬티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게 일반적이진 않잖아? 굉장히 민망한 부분이니까 이게 공연음란죄가 성립되지 않냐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. 하지만 공연음란죄는 음란한 행위를 공공연하게 해야 하거든? 만약 팬티만 입고 가만히 돌아다니기만 하는 거면 어떤 음란한 행위를 한 게 아니라서 죄가 있다고 단정짓기가 굉장히 어려워. 그럼 다음으로 적용해볼 만한 게 경범죄 중에 과다 노출죄인데, 이건 성기나 엉덩이 같은 중요 부위를 노출해 타인에게 부끄러운 느낌이나 불쾌감을 주는 거야. 그런데 팬티를 입으면 이 두 개가 가려지잖아? 뭐 엉덩이의 생김새가 보여서 타인에게 불쾌감을 줄 수도 있지만 살갗이 보이는 게 아니라서 과다 노출죄로 처벌하기가 어려워. 만약 팬티만 입고 다니는 사람을 처벌한다면 핫팬츠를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처벌될 수 있는데, 이는 자유권을 침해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문제 삼기가 매우 어렵지. 얼마 전 부산 티팬티남이 무죄를 받은 것도 같은 이유야. 그렇다고 팬티만 입고 다니면서 이상한 눈빛 보내고 이상한 짓 하고 다니면 영락없이 철컹철컹이니까 웬만하면